되게 개인주의적이다.
음, 음,
어, 따로따로 논다. 막 뭐 우리나라 대기업 이런 것도 으쌰으쌰가 없다.
음.
실제
근데 그것도 케바케다.
그런가?
음, 나는 사실 나는 굉장히 개인주의적이야, 내가.
그래? 어.
그리고 내가 막 으쌰으쌰하는 분위기 별로 안 좋아해.
어 그래?
그냥 끼리끼리 그냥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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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내가 그걸 좋아해가지고 사실 나는 그게 되게 좋았어.
저기 요즘 말하면 존목질 아니야. 친목질.
그치, 그치.
<laughs>
이게 친목질이지. 그러니까 사실 내가 이렇게 뭐 결혼 너무 일찍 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내가 이렇게 친목질을 별로 안 좋아해.
어. 어.
어, 그래서 그건 별로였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거를 찾는 사람도 있었고 사실 그래서 그런 끼리끼리 모임 만들 수도 있긴 했었어.
근데 실제로 일을 할 때는 얘 아까 얘기했다시피 도와주는 게 없기 때문에 되게 개인주의적으로 일을 하는 거잖아, 사실은.
음, 그렇지. 그렇지. 맞아. 업무에 있어서는 굉장히 개인적이지.
업무에 저 아, 그러니까 이거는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. 업무에 있어서는 개인주의적이자.
음, 인정.
어.
그러니까 이걸 되게 그러니까 일 안 할 때 되게 친하게 지내는 형, 그러니까 우리 둘이 또 서로 막 형 막 이렇게 얘기하다가도 일할 때 이건 안 됩니다.
어, 어, 어.
그럼 되게 서로 서운하거든.
나중에 따로 와서 얘기하자.
<laughs> 어.
야, 씨, 그거 좀 그렇지 않냐?
아니 그러니까
야, 그거 왜 반대를 해? 야, 씨, 그래 내가 고민 많이 했는데. 그래서 네가 좀 밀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러니까 왜냐하면 사실 그게 개인주의적인 것, 것도 분명히 있고 거기다가 또 여기서 아무리 친하다고 자기가 이렇게 하자고 하면은 조금 이렇게 분위기 이상해지는 것도 있어 분명히.
<laughs> 맞아. 그 분위기도 있지.
음 그래서 그러니까 그런 분위기인지 뭔지 할 때는 되게 일할 때는 되게 개인적이고 되게 얼굴 보고는 안 돼라고 얘기 못 하는 거를 이메일에서는 되게 잘해. 안 됩니다.
맞아. 정답.
음.
이건 이래서 힘들 것 같습니다. 안 됩니다. 네, 다른 거.
그 사실 그 힘들 것 같습니다. 되게 착하게 착한 게 고민한 거야.
어, 맞아.
안 됩니다.
아니, <laughs> 진짜.
그런다니까.
외국 애들 더 칼 같지 않나?
그치. 아, 그것도 있어.
뭐,
되게 모욕도 줘 이메일로.
어, 뭐야 이거?
이게 뭐 이게 아니 외국 애들 말고 한국 애들끼리 서로 진짜 술 마시고 막 노래방 가서 막 막 이랬던 사람도 영어로는 막 서로 싸워.
영어 아니 외국 애들이? 어, 진짜? 어,
더 웃긴 건 뭔지 알아? 이제 처음에는 그것 때문에 서로 마음 상하잖아.
어,
근데 영어로 막 이메일로 막 싸워. 왜냐면은 아까 얘기했잖아. 누가 누가 이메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보라고 다시 싸우는 거거든.
어, 어, 그치.
그래서 서로 막 존나게 싸워. 그리고 이메일 이렇게 이렇게 쓰고 일어나잖아. 그러면 야 커피 마시러 가자 <laughs> 이런다니까.
그 싸웠던 사람이랑 어.
어, 그럴 수 있어.
아,
그래서 되게 포커페이스가 돼야 된다.
그러니까 여기서 이게 중요한 건 아까 전에 일적인 면에서도 자기가 직접 능동적으로 액티브하게 일을 하는 건 중요하지만 어, 인간관계에서도 이런 어떤 그 어떤 생태를 모르면 적응하기가 되게 힘들다.
그리고 보여주는 척한다. 그렇지. 만약에 신입이 와, 신입이 아니야. 처음 이, 이 회사에 왔어. 근데 이메일로 막 졸라게 싸워. 그러면 서로 막 이, 죽여버릴 거야, 죽여버릴 거야. 이런다니까. 근데 다른 사람 아무도 야, 뭐 담배 피러 가자 막 이러고 이러니까 여기 적응되기 힘들어 처음에.
아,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고 하면은 씨, 이거 사이코야?
그래.
어, 뭐 사이코 집단인가 봐. 어, 이딴 게 다 있어.
그래 그렇다니까.
그리고 퇴사하고 나서 이제 막 악플 쓰는 거지. 근데 이런 거에 내면은 내가 봤을 때는 결국 아까 얘기했다시피 퍼포먼스가 자기가 가지고 가야 되는 거니까 자기 시간이 되게 중요한 거거든.
음.
난 내가 이 시간을 통해서 내 퍼포먼스를 위해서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상대방이 이제 들어왔을 때 이해관계지. 이해관계가 안 맞고 내 퍼포먼스에 어떤 스크래치가 난다. 내 계획에 만약에 방해가 된다 하면 이제 싸우는 거지.
그럼 싸워야지.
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마케팅의 <laughs> 영업이지.
그치.
각자 방향이 좀 틀리니까.
그치.
근데 그거를 어떻게 잘 조율해서 잘 헤쳐나가느냐도 되게 중요한 능력 중에 어 그게 능력이고 그러면서 상대방과 좋은 관계 약간 야 커피 마시러 가자 할 수 있는 것도 되게 좋은 거고 그, 그리고 나중에 커피 마시면서도 풀 수 있는 것도 그게 인간관계고 그런 사람일수록 외국계 기업에서 인정받고 어디 가서든 간에 적응 잘할 수 있다.
그게 능력이지. 음, 음. 그럼. 그치.
그리고.